알았어. <laughs>
항상 2인 할 때 마음가짐은 내가 딜을 안 넣으면 우리 아군의 딜이 없다라는 마음가짐으로 해야 돼. 그것이 2인이야.
3인 만들어줘. 친구 생기게 해주세요.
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?
<laughs>
그게 뭔데?
그거 인싸들만 할 수 있는 그런 거 있어. 네. 저쪽은 아무도 안 보인다. 아우, 그 뒤로 돌아서 갔구나.
립 먹으러 갔어 저거. 딜러다 다.
아, 멜빈 그거 믿고 갔나 보다. 자, 링반자 먹어도 될까요? 안 되나요? 안 되면 안 먹을게요. 갈게요.
잘 막았다.
어... 에? 에?
거기 아무도 없었는데.
있는데? 에? 또 물려갔어.
파스쿠 나 때문에 당황해갖고 다시 절로 돌아갔네.
<laughs> 살았다. <laughs> 아이, 저 얼마나 분통이 찰까.
아유.
<laughs> 깔깔깔깔. 뭐야, trooper 타야 돼?
응. 쳐버리기 시작해서. 파랑 반?
아우, 링이 안 찍혔잖아.
어 뭐야?
어, 죽었네? 뭐야?
반월, 어? 반월이 죽었네?
나 낙하, 아니야, 낙하 던졌는데? 반월 없었어.
뭐지? 나 평타밖에 안 날렸는데 평타 두 대 맞고 마지막 타에 죽었나 봐. 뭐에 맞고 죽은 거지?
뭐야? 반피 남았던데? 어떻게 한 거야?
뭐 다른 거 스킬 맞은 게 있나 보네.
아니, 얘는 왜 나한테 난리지? 링 안 찍어놨어. 줄 던졌다.
나이스. 나이스.
아니, 왜 이래요, 나한테. 아, 뭐 자회장님 진짜로. 진짜. 화나게 하지 마세요.
나이스!
아이작 계속 나를 쳐. 쳐.
그러길래 아까 죽어줬어야지.
아니 님들이 살리러 왔잖아. 난 죽으려고 도핑도 안 했는데. <laughs> 아 진짜 웃기네. 난 어차피 죽을 것 같길래 아이 도핑 안 하고 한번 죽지 뭐 하고 있었는데 어?
왜?
다 살리러 왔어 알았어.
거기 애들이 없었으니까 살리러 갔지.
아니야 있었어 까마귀하고.
가다가 타라 궁에 한번 멈칫하고 그 다음에 내가 도는 거 한번 맞고 딜러들.
어쨌든 나는 잡을라 했다 이 말이야. 사바지 좀만한 거 맞지? 짜증나.
아, 타로 진짜 스킬 쿨 타임 1초씩만 줄여줬으면 좋겠다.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1초만.
1초면 긴 거 아니야? 의외로?
아이고 못 막았다 씨.
아 근데 진짜 아이작 잘 파고든다. 응. 살았네?
응, 살지.
이렇게 산 거야? 피 얼마 없었는데?
기도하면 산다 다.
아이고, 네, 아,
TM 반피? TM 개피. 아이고 이게 불공개 캔슬 당해. 아이작 개피. 탱커 다 개피다.
응. 들어오진 않고.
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?
죽였네? 파라 잘한다.
네 운명은 정해졌어.
아, 뭔 버그야 이거.
뭐야, 이거. <laughs>
하지만 초반 딜량 1등은 당연히 호타루가 가져가야지.
걸었다, 걸었다.
절대 못 참지 이거. 마타고 해주네.
멜빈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?
그냥 계속 위축되니까. 저기가 막기 좋은 조합도 아니고.
음, 음흠.
그러니까 막으면서 이득을 보는 조합이 아니잖아. 그냥 저기가 파수꾼 궁 던지고 막 그런 거면은 모르겠는데.
팀 공이다.
공탱 하긴.
팀 공이야.
또 아이작 뒤에서 튀어나올 거 생각해야 된다.
그래서 원딜하고 같이 있어. 아, 뭐야, 호타루였구나.
뭐, 반 딜러긴 해.
<laughs> 나 타라랑 <laughs> 엘프인 줄 알고.
반 정도 딜러긴 해 지금. 뭐야, 호자 왜 왼쪽에서 왔다. 아, 왼쪽에서 왔으니까 오른쪽으로 가는 거구나. 맞구나.
<laughs>
동선이 좀 이상했어갖고.
아니야, 여기 있다.
<clears throat> 아이작 솔탱이어서 진짜 이악 물고 게임하는 거야.
걔 열심히 하던데.
근데 아이작 솔탱하면은 잡기로 캐릭으로 솔탱하면은 저렇게 되는데 진짜 이악 물고 게임하게 돼.
아, 탱커는 그냥 때리고 딜이, 아, 아니네, 물어봤네.
네 운명은 정해졌어.
얘들아, 근데 궁을 우리 막 쓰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애들 다 뺐는데?
야, 이게 물리네. 미친 게임. 어? 아싸, 갓게임. 파수봉
와, 존나 아프다.
이거 그냥 앞에 보이는 거 때려 죽이면 될 것 같은데?
<gasps> 나 이거 죽었어. 뭐냐, 발동이. 피가 없었어, 내가. 까마귀 궁 맞아가지고.
아이고.
아, 시티엔 잡기 하지 말고 그냥 바로 뺐어야 되는데. 천상지 없어갖고 당황해서 F 누르고.
아하. 까비 까비.
플로한테 물릴 줄 몰랐다. 하랑이. 앞에서 쓰고 있었구나, 되게.
그냥 완전히 날 때리고 있어갖고.
그래서 물렸네.
심지어 호랑이 제일 멀리 있을 때 저거 묶격 저 다시 홀딩 당해갖고
그래서 물렸. 응.
나 완전 멀리 있는 상태에서 풀렸어. 안전하게.
응.
아, 이거 타라 근데 궁각이긴 했는데 궁이 없네. 아깝다.
응. 궁을 아까 플로 살린다고 너무 급하게 썼어. 알짝 돈다.
아이고 공지네.
그만 시간 낭비해요.
아이고 아이고 <laughs> 공중 빡쳤다. 아이고.
<laughs> 맞고 계시나요? <laughs> 여기 하랑. 아이작도 있었어. 아직 안 깠다.
하랑 맞았다.
버리고 쭉 뺐네. 안타깝다.
아이씨. 헤헤이, 놓치겠다. 호타루 평타 소리 들려. 아직 절로 갔네.
아, 놓쳤네.
와. 어.
와, 이씨. 엘통 개 잘하네.
파랑 반피여서 못 넣을 거야. 나왔네?
뻔하지. 나이스.
아, 멜빈까지 때릴 수 있었는데.
한 명 더 죽었으면 나 그냥 다이브 칠라 그랬는데.
멜빈이 안 죽었어.
까비. 타라 너무 용감하게 때린다. 빠소! 피했다, 씨. <laughs>
챙길 수 있는 거 다 챙겼는데 우리 거 아니었네. <laughs>
와, 딜 센 것 봐.
파랑 누웠어?
똥. 072. 으아! <laughs> 물어! 그렇지!
만찬을 즐겨볼까? 달콤해.
끝났지? 3연승 했다. 3승 했다. 3연승이 아니고.
삼승 전판이 3승 아니었어?
형은 아니야, 전판 2연 아니 2승이었어.
좋은 상대였다.
아, 그러네. 매일 이지네. 아.